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칠백오십오 쪽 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입니다. 지난 한 주 앞서 광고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일주일 동안 노회 행사로 말미암아 교회를 비웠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주셔서 노회 행사를 잘 마칠 수 있었고요. 하여튼 제가 없는 동안에 교회를 잘 지켜주시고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이 어디죠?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서. 에스더서가 모두 열 장으로 되어 있는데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어떤 인물들이 나오죠? 네, 에스더서의 주인공인 에스더가 나와요. 에스더. 그리고 에스더와 관계가 되어져 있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요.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만났던 아하수에로 왕, 바사, 페르시아의 왕인 아하수에로 왕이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 민족, 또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없애려고 했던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눈여겨볼 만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게 에스더서의 특징, 특징. 하지만 비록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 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심에 있어서 그 세밀하심이 앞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그 디테일이 얼마나 치밀하고 놀라운지를 알게 하는 성경이 바로 에스더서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마치 이 세상살이가 겉으로 보기에 모두가 다 똑같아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그 삶이 그냥 고만고만해요. 삶의 모습이 그리 차이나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믿는 사람에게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나 동일하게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믿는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보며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말씀을 의지해도 지금 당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때로 서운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에스더가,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교훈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 어느 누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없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와의 차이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아 알 수 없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큰 일을 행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지금처럼 힘들고 어려운 시대도 여러분 믿음으로 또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은 곳을 살아가고 있기에 세상과 하나도 달라 보이지 않는다 해도 그 세상살이 가운데 다른 인생을 만들어 가야 하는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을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의 모습으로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제가 자료를 수집하고 또 참고서들을 보는 중에 이천구 년도에 이 에스더서를 묵상하며 기록했던 노트에서 이런 글귀 하나를 봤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에 관한 다섯 가지 법칙이라고 하는 글이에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축복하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셔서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신다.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려면 먼저 축복을 받아야 한다. 다른 사람을 축복할 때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을 따라야 한다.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향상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은 향상된 삶을 체험한다. 아멘이십니까? 예. 제가 이게 이천구 년도에 에스더서를, 에스더서를 묵상하면서 기록해둔 어떤 노트에서 제가 발견을 했는데 어디서 보고 적어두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려 십오 년 전에 적어둔 이 글을 오늘 설교의 재료로 쓸 줄을 누가 알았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전에 우리의 고난도, 지금의 우리의 근심도, 앞으로의 우리의 사소한 걱정도 우리를 높이시기 위한 재료로 사용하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니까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그 어떤 순간에는 그 고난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고 사는 것이 어려워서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며 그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조차 힘이 들어서 그냥 세상으로 돌아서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 그 순간을 버티고 이기고 견디고 났더니 어느 순간 세월이 지나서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어 라고 추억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지금은 아닐지라도 하나님이 그 힘듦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생명싸개에 보호하셔서, 할렐루야, 생명싸개에 보호하셔서 그 언젠가 반드시 승리를 가져다 주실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그 언젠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을 믿어버리는 신앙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에게 온갖 멸시와 수모를 안겨다 주었던 나발이라는 사람입니다. 나발. 들어보셨습니까? 그 이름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 그런데 이 어리석은 사람에게 어떻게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지혜롭고 예쁜 아내가 있었는지 상상이 안 되지만 성경에 보니까 이 나발에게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인이 아내로 있었어요. 온갖 수모와 모멸감을 겪고 있었던 다윗이 어느 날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나발을 죽이겠다고 말을 몰고 군사를 동원해서 나발의 집으로 향할 때에 아비가일이 그 소식을 듣고 그 다윗의 길을 막습니다. 그리고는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사람이 일어나서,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어디에요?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신에게 모멸감을 가져다 주고 멸시함이 온갖 수모를 다 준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당신이 그 어리석은 사람을 죽인다면 나중에 당신이 왕이 되어졌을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흠집이 난다. 흠집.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가 되었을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도 순간에 감정을 추스리지 못해서, 감정을 이기지 못해서 나발이라는 사람한테 당한 어떤 그 모멸감을 극복해보고자 나발을 죽이려고 했을 때 아비가일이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 지금 당장 그 사람 한 사람 죽인다고 해서 이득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처리할 것이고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하라는 거죠. 그런데 에스더서가 주는 의미가, 메시지가 바로 이런 거예요. 지금은 아닐지라도 그 후에, 그 후에 나중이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에스더서의 메시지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복이 임하게 되기를 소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늘 고난만 주고 고통만 주고 연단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요. 우리에게 복이 임하기를 원하시고 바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저는 언제나 우리 모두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때문에 우리를 만나는 모든 분들이 우리를 통하여, 우리로 인하여 행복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최근에 오월 팔일 날 제가 아침 뉴스를 보다가 그냥 그 통계 하나를 보고 아 하고 탄식을 내뱉을 수밖에 없었는데, 어떤 통계냐면 한번 좀 보여주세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국민 세 명 중에 한 명이 우울하다는 거예요. 엠비씨 뉴스 오월 팔일자 아침에 저게 딱 뜨길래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때에 제가 여러분을 만나고 여러분이 저를 만났을 때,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들의 지인을 만났을 때 저런 우울증은 사라지고 가슴을 답답하게 했던 먹구름들이 사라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무엇이냐? 우리는 왜 행복을 충분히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찬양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행복하지 못할까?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하나 들려줍니다. 어느 날 아하수에로 왕이 잠을 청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아마도 이 아하수에로 왕이 생각하기에 지금까지 잠자리에 들어 침대에 누우면 잠을 잘 잤는데 특별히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 어떤 그런 어떤 삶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베개만 베면 오 분 안에, 오 분도 아니야, 한 삼십일 분 안에 그냥 잠이 들었는데 그날따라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한 사람을 불러다가, 신하 한 사람을 불러다가 오늘 보니까 역사책, 역대 일기를 좀 읽으라고 한 거예요. 그 밤중에 하필이면 왜 역대기를 읽었을까? 우리가 잠이 안 오면 여러분 성경책을 보시면 잠이 잘 와요? <laughs> 예? 옛날에 베개, 베개 삼아서 성경책 베고 이렇게 목침 삼아 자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아하수에로 왕이 그랬던 것 같아요. 역대기서를 읽으면 따, 따분하고 지루하고 그래서 아마도 가져다가 읽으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그런데 그 밤에 아하수에로 왕을 재우지 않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예. 아무리 역대기 그 지루한 책을 읽어도 이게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잠이 오지 않도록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 본문 바로 앞에 에스더서 오 장 후반부에 보면 이런 글이 하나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날 밤이 지나고 나면 이제 모르드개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만의 모략에 의해서 오십 규빗, 한 규빗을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로 잡으면 거의 이십 미터가 되어지는 장대에 매달려 죽게 생겼거든요. 그러니 하나님이 지금 그 밤에 아하수에로 왕을 재우지 않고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기도 하지만, 믿습니까? 네. 때로는 그분이 하실 일이 있으실 때 잠을 재우지 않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왜요? 생각지 않은 방법으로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스더서에 보면 반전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애꿈 선교회 묵상 코너에 매일같이 애꿈, 애꿈 선교회에 속해 있는 목사님들이 묵상을 올려요. 그러면 그 묵상을 보고 은혜도 받고 밑에 댓글도 달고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들이 이제 어떤 그 말씀들을 통해서 또 그렇게 은혜를 받고 우리에게 같이 나누고 있는가를 이제 제가 보게 되는데, 아주 짧고 굵은 묵상 하나가 눈에 띄었고요. 그 묵상 또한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 중에 기억이 나서 다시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내용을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우주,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섭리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고 계신다. 사람과 식물의 성장이 언제 일어날까? 밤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깊이 잠든 시간에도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밤사이 일한 것을 사람들은 낮에 확인하게 된다. 우리는 여기서 깊은 진리를 깨닫게 된다. 우리가 절망하고 힘들어하는 밤과 같은 시간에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 믿습니까? 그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믿습니까? 네. 우리는 뭐 근심하거나 또 염려하거나 걱정함으로 말미암아 그와는 좀 다른 어떤 케이스겠지만 잠을 못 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밤에 불면증에 걸려서 잠을 못 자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전긍긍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밤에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순간은 알 수 없지만 아침에 눈을 떠 보니 하나님이 일을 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므로 걱정하지 마시고 잘 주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내가 걱정한다 그래서 지금 당, 당장 뭐가 변하는 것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처한 어둠의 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밤에도 일하실 뿐만 아니, 일하실 뿐만 아니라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밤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은 역사책을 읽히게 하셨고 잊고 있었던 역대기 속에서 하나의 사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냐면 본문 이 절에 보니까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누가 알았어요? 모르드개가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르드개가 고발함으로 말미암아서 소식을 전해줌으로 말미암아서 암살, 모살하려고 했던 계획은 허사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아하수에로 왕이 목숨을 보존하게 된 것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왕이 신하에게 묻습니다. 그럼 그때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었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오늘 본문 뒷부분에 보면 왕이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마침 모르드개를 자기의 계략과 모략으로 죽이려고 장대를 만들어 놓고 왕, 왕이 깨어나기를 기다렸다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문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던 하만을 불러서 어떻게 해 주어야 할지를 물었어요. 그때 착각은 자유라고 하만이 생각하기에 마치 자신을 두고 상을 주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왕이라고는 그렇게 믿고 왕의 생명을 살린 사람이라면 존귀한 사람인데 이렇게 저렇게 해주면 좋겠다라고 고하는 거지. 이때 이 하만의 그 머릿속에는 이제 왕보다 자기가 더 높은 자리에, 비록 왕은 있을지 몰라도 왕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그래서 많은 어떤 권력과 그 어떤 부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하수에로 왕이 그렇게 결정을 하고는 모르드개를 불러서, 누구를요? 하만이 아니고 모르드개를 불러서 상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상은 누가 받았습니까? 하만이 아니고요. 모르드개가 받아요. 모르드개가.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 얘기잖아요. 생각해 봅시다. 행복은 언제 찾아오느냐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언젠가 그 일이 우리에게 아름답게 열매 맺을 것이라고 기대하면, 믿으면 행복하다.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불행일지 모릅니다. 당장은 마음이 흡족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닐지라도 언젠가 그 일이 아름답게 결론 지어질 거라 믿는 사람은 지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이 에스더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인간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렇습니다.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을 살리는 영광스러운 일을 했지만 당시 아무것도 받지 못했어요. 만일 그때 모르드개가 아니 내가 왕의 목숨을 생명을 살렸는데 나에게 왜 아무것도 주지 않았느냐고 불평했다면, 그래서 당시의 불평과 원망으로 자신이 받아야 할 몫을 조금 챙겼다면 돈 몇 푼 얻었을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순간은 흡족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후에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할 때 모르드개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이 넘어갔을 수도 있는 것 아니냐. 모르드개가 쓰임받지 못했을 것이고요. 하나님은 모르드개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맡겼을 것이라. 물론 성경을 봐서는 모르드개가 어떤 생각을 했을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 하나가 무엇이냐면 지금 현실을 바라보면 불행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가 얼마나 힘듭니까? 경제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정말 먹고 살기 힘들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무엇라고 말을 하느냐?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믿습니까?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가는 그 순간, 여러분 한번 봄에 생각해 보세요. 밭을 갈고 나면 그 밭에 먼지가 펄펄 나요. 그 다음에 황무지 같아요. 거기다 씨를 뿌린다고 지금 뭐가 얻어, 그, 얻어질 수 있을까? 무엇을 얻을까 싶은데 언젠가 그 일의 열매가 맺어질 것이라고 기대한다면 그 삶은 행복한 삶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멋진 일을 했어요. 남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칭찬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오해를 받는다면 불행한 일 아닙니까? 생명을 바쳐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 누군가로부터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을 수밖에 없을까 고민하기 시작을 하면은요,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그렇게 생각하며 산다면 여러분 매 순간이 그 삶이 고단하고요, 힘들고요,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삶이 지옥일 거예요. 그러나 언젠가는 분명히 열매를 맺겠지라고 생각하고 조급함을 버리면 행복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닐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그 적절한 타이밍에 우리에게 그 반전의 역사를 이루어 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누구나 한 번쯤 들었던 이야기고 다 아는 이야기지만 하나 확인해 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내가 꼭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여러분은 무엇부터 하시겠습니까? 해야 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나는 해야 될 일을 먼저 해야 되겠다. 아니, 나는 지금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혹여 지금 하고 싶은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하고 사고 싶은 것이 있는데 당장 그것을 갖지 못해서 불행하다 여겨지십니까? 아니요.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일을 접어두고 지금 꼭 해야 될 일을 하게 된다면 지금은 좀 마음이 불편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 언젠가 반드시 금메달을 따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여기 앞에 사진에 보시면 이영표라고 하는 축구선수가 나오는데 어느 강연에서 했던 이야기입니다. 해야 할 일을 먼저 하면, 해야 할 일을 먼저 하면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갖고 지금 당장 내 손에 쥐어, 쥐어, 쥐어져야 행복일 것이라고 말하지만 아니요. 성경 또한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잊혀진 존재였는데 어느 순간 왕이 잠이 오지 않은 그날 그 밤에 하나님이 엄청난 영광의 면류관을 쓰게 하도록 역사하시고 일하시며 지금 당장은 내가 어떤 상을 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그 필요한 그 시간에 모르드개를 높여주더라고 하는 것. 있습니까? 하나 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에스더서 오 장과 육 장을 제가 묵상하며 또 발견할 수 있었던 꿀팁 하나가 무엇이냐? 자기 자신을 알면 행복하더라. 있습니까? 예. 많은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만처럼, 하만처럼 자신을 착각하며 살아가. 많은 사람들이 나발처럼 자기 자신이 뭔가 대단하다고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행복해져야만 된다고 그렇게 여깁니다. 그런데 아니라. 우리가 대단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복을 주셔야 여러분 우리가 행복해지고요. 그 행복을 가져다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 그래서 테스 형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내 자신을 알라. 근데 내 자신을 아는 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 줄로 깨달을 때 여러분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주님 앞에 죄인인 줄 알고 나 같은 사람 또다시 세워주시는 줄로 알면 그게 행복인 줄로 믿으시고, 그 믿음이 없이 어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 한 번쯤 돌이켜보면서 또 한 주간 살아갈 때 그 믿음이 다시금 회복이 되어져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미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들이 다 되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